여러분 안녕하세요. 뮤트러버의 단입니다. 오늘은 방콕에서 좀 빠르게 지속력 높은 메이크업, 퀵 메이크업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. 덥기 때문에 땀 흘리고 막 이럴 수 있잖아요. 그래서 파운데이션은 컨실러 용도로만 쓰고 가볍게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 선크림 쓸 건데 코페르 선크림이거든요. 그때 어떤 분이 그 공구할 때 샀는데 진짜 좋아요. 뭔가 촉촉하고 진짜 화장할 때 써도 좀 반들반들해서 좀 밀리지도 않고 오히려 좀 유리알 광택 같은 느낌? 빠르게 좀 메이크업을 해볼게요. 지금 이제 나가봐야 되니까 빨리. 지금 거의 12시거든요. 아침에 헬스를 하고 그냥 유산소만 간단히 타고 왔는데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좀 부었어요. 살이 찌고 며칠 사이에. 이렇게 해주고 제가 요즘 진짜 잘 사용하는 이거 쓰면 너 왜 이렇게 하얘? 이 소리를 들을 수 있어요. 좀 원래 하얀 사람처럼 보일 수 있는 건데 일단 좀 목에도 <laughs> 발라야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요거를 발라주려면 목에도 좀 발라줄게요. 이렇게 조금 너무 하얘면 이렇게 목에도 목 톤을 좀 맞추려고 합니다. 이렇게 피부 화장은 요즘은 더울 때는 더 그렇고 그냥 한국에서도 요즘은 좀 가볍게 좀 하는 게 좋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미백크림 요거 하나만 바르거든요. 이거 진짜 한 몇 통째인데 코스노리 거예요. 한번 발라보셔도 진짜 강추. 이렇게 발라주고 이 쿠션으로 삐끼삐끼 쿠션이라고 하더라고요. 이거 13호로 그냥 원래 피부톤은 21호인데 좀 밝게 해요. 이런 컨실러용으로만 살짝만 씁니다. 이런 데랑 여기 밑에 좀 붉은기 있죠? 붉은기 좀 잡아주고 이런 데 이렇게만 해줘요. 이렇게 하면 끝났습니다. 클리오랑 오늘은 삐아 거를 쓸 거예요. 뮤트한테 진짜 좋다고 하더라고요. 제가 neutral, mute neutral이거든요. 근데 여기 모태청순 약간 이런 컬러랑 같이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는 요 컬러로 베이스를 먼저 깔아줄게요. 이렇게 깔아주고 그리고 요거 두 번째 컬러 쌍꺼풀 라인이랑 이렇게 이렇게 발라줄게요. 그리고 약간 요 모태청순으로 여기 뒷라인이랑 이렇게 앞에를 조금 이렇게 해줄게요. 눈썹을 그려줄 건데 제가 원래는 베네피트 걸 쓰거든요. 근데 안 가져와서 슈에무라 걸로 이렇게 눈썹을 제가 문신을 해가지고 눈썹 문신을 했거든요. 근데 이게 너무 잘하는 데서 했는데 한 4개월 지나서 홍대 쪽에서 했거든요. 진짜 혹시나 정보가 궁금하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, 근데 좀 많이 기다릴 수도 있어요. 거기가 진짜 인기가 많은 데더라고요. 그래서 눈썹을 이렇게 그려줄게요. 아이라인을 이렇게 앞트임 메이크업을 조금 무조건 제가 이렇게 하는 건데 미간이 좀 넓거든요. 그래서 또 미간이 넓은데 누호가 보이는 눈이에요. 트여있는 눈이에요. 앞을 틀 수가 없거든요. <laughs> 수술로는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화장으로 해줘야 됩니다. 이렇게 해줬으면 제가 태국에서 사긴 했는데 이게 그냥 일본 거더라고요. 캔메이크. 이걸로 스머징을 살짝 해줄게요. 점막도 좀 채워주고. 점막 채워주고 약간 뒤트임 메이크업 할 건데 뒤트임 메이크업에서 필수는 약간 이런 살색 같은 이것도 제가 캔메이크 거거든요. 도쿄, 네, 여기 왓슨스에서 샀어요. 이런 걸로 여기 눈 뒤에 있죠? 여기 눈 뒤에를 약간 이렇게 색칠해주는 거예요. 여기가 원래 약간 흰자인 것 같은 페이크를 주는 거죠. 원래 이렇게 조금 스머징 해주면 더 자연스럽긴 해요. 트임 라이너 머지로 뒤트임 라인을 이렇게 만들어줍니다. 눈 전체에 약간 이렇게 바로 애교살. 이거 진짜 좋아요. 이렇게 만들어줍니다. 이렇게 만들어주고 쉐딩을 해줄 건데 스틱으로 땀이 났어. 이렇게 둥글게 C자로 그려주고 해주고 여기를 둥글게 이렇게 둥글게. 코가 좀 길기 때문에 끊어줄게요. 스머징을 해줘. 이렇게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해주고 뷰러로 엄청 찝찝을 해줄 거예요. 얼마 전에 올리브영에서 키스미 요거랑 이렇게 집게랑 들어있는 걸 샀는데 너무 좋아요. 이게 안에 이렇게 들어있더라고요. 요걸로 이제 먼저 좀 빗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걸로 빠르게 속눈썹 붙일 겁니다. 갈색깔 쓸 거고요. 이 붙이고 안 붙이고가 또 차이가 크거든요. 제가 팁을 좀 알려드리면 요거를 딱 떼잖아요. 하나를 떼면은 풀을 이렇게 묻히고 끝에다 풀을 묻히잖아요. 그리고 약간 마를 때 하면 좋아요. 콩콩콩 붙일 건데 이렇게 붙이는 거예요. 좀 마르고 이렇게 붙이는 게 팁이에요. 그리고 약간 이렇게 얇은 그게 좋아요. 얇은 집게. 이렇게 5개만 붙일게요. 반대편에도. 이 로지피크 진짜 좋아요. 로지피크 속눈썹. 제가 여러 개 써봤거든요. 알리에서도 사보고 틱톡톡인가? 그것도 사보고 올리브영 거. 이게 뭔가 제일 자연스럽고 되게 좋아요. 그래서 저도 이제 거의 다 써가지고 새로 사야 되는데 조금 붙일 줄 아신다 하시면은 추천드릴게요. 이렇게 붙였습니다. 이렇게 5개를 뿡뿡 붙였고 말릴 동안 블러셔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어퓨로 약간 베이스를 깔아줘요. 이렇게 사선으로 발라주고 그다음 위에는 요 클리니크 블러쉬 팝, 요것도 뭐 뉴트럴 톤 분들, 뮤트 분들이 좀 화사하게 사용하시기 좋은 블러셔예요. 요 밑에는 안 하는 게 좋아요. 그러면 얼굴이 길어 보이거든요. 그게 약간 오목하게 보이는 여기 인중에 이렇게 <laughs> 해주면 또 약간 이뻐 보이거든요. 또 마지막에 요거 이 눈 밑에 여기 있잖아요. 눈 여기 밑에 여기를 약간 아이라인으로 살짝만 해주면 약간 더 트여 보입니다. 립은 아까 그 뒤트임 채워줬던 걸로 그냥 립 펜슬로도 그냥 쓸게요. 전 이쪽이 조금 위로 올라가 있어서 더 밑으로 내려주고 이렇게 해줍니다. 해주고 디올 하이라이터로 여기 두 개 컬러 바를게요. 밑에 있는 거. 그리고 여기 코 이렇게 끝에 약간 뭔가 토끼처럼 끝에랑 여기 사이 이렇게 해주고요. 여기 눈 앞머리도 살짝 밝혀주면 이렇게 뭔가 완성이 됐습니다. 이제 스타일링을 좀 하고 머리하고 옷 입고 오겠습니다. 제가 립을 안 발라서 그 위에 샤넬 요거를 발라줄게요. 안쪽에만. 뭐 데이지크 글로우한 이렇게 해서 완성했습니다. 어떤가요? 그러면 또 다음 영상에서 유익하고 재밌는 <laughs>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!